할렐루야! 2023년 12월 27일 수요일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였습니다. 이 시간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마음과 뜻과 정성 모두어 예배드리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11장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쉬게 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네가 원 돌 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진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은 이스라엘의 남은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 로마서 10장에서 구원에는 차별이 없다고 말씀 나누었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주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이 놀라운 복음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셨지요. 그런데 이토록 놀라운 구원의 복음을 가장 먼저 믿었어야 했던 이스라엘은 복음을 거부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듣지 못해 거부한 것이 아닙니다. 이해하지 못해서 거부한 것이 아닙니다. 알지 못해서 거부한 것이 아닙니다. 이방인들이라면 듣지 못해서, 들을 기회가 없어서 믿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어서 믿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구원의 복음을 이미 들었고 이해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복음을 거부했고 점점 멀어졌습니다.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그 교만 때문에, 불순종 때문에 메시아를 거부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처음 신앙을 회복해야 한다는 말을 종종 하지요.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는 눈물도 흘리고 감격하고 어린이 같은 순수한 마음이 있는데 예수님을 오래 믿게 되면 기득권이 생깁니다. 자리를 얻고 싶어 해요. 업적을 쌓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믿음보다 행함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배우려고 하기보다는 가르치려 합니다. 이스라엘은 이러한 영적 교만과 불순종 때문에 믿음도 잃고 구원까지도 잃어버리게 된 것이지요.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영영 구원을 받을 수 없을까요? 로마서 11장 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아멘. 사도 바울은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역했고 불순종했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이스라엘을 결코 버리시지 않는다고 대답합니다.
버리시지 않는 증거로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바울 자신이 그렇다는 것이고 둘째는 엘리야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1절 마지막에서 바울은 자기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고 합니다. 그런 자신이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했고 죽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버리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과거에 예수를 핍박했던 나를 하나님께서 붙드셔서 지금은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고 있지 않느냐 하는 거죠. 그러니 이스라엘도 그렇게 붙드셔서 그렇게 쓰실 거라는 겁니다. 두 번째 증거는 엘리야의 경우입니다. 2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아멘. 하나님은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육신의 부모도 자식이 아무리 흉악한 범죄를 저지를지라도 자식을 품에 안습니다. 하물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어떻게 자식을 버리시겠어요? 사도 바울은 엘리야의 경우가 그렇다는 거예요. 구약 당시 가장 어두웠던 시절은 아합왕 때였습니다. 왕이 어두우면 그 시대가 어둡지요. 아합왕은 우상을 숭배하는 이세벨이 시키는 대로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잡아 죽였고 제단을 허물었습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들과 대결을 했지요. 바알 선지자 450명은 자기들의 신을 부르며 방언하고 춤추고 주문을 외웠지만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엘리야는 혼자였지요. 그러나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를 했을 때 불이 내려와 제단을 불사른 것을 믿습니다. 그때 바알 선지자 450명은 깊은 계곡에서 몰살당하고 맙니다. 당시 이스라엘에는 3년 반 동안 비가 오지 않을 때였지요. 그러나 엘리야가 기도하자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엘리야는 그런 능력이 있는 선지자였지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이유로 엘리야는 이세벨의 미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모두 죽고 제단도 허물어지고 이제 남은 건 자기 혼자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도망갑니다. 지치고 지쳤습니다. 너무 힘이 들어 로뎀나무 아래서 하나님 앞에 죽기를 구합니다. 그 내용이 3절입니다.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아멘.
엘리야는 도망가다가 이제 더는 도망갈 곳이 없다. 차라리 죽여주십시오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혼자라는 생각에 너무나도 고독하고 외롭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4절입니다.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아멘. 엘리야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혼자가 아니다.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은 다 죽었지만 내가 7,000명을 숨겨두었단다. 아멘. 엘리야는 이 소식을 듣고 얼마나 놀랐을까요? 사랑하는 열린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기도하는 사람이라면, 정말 의로운 일을 하는 사람이라면, 하고 있는 일이 정말 옳은 일이라면 자신이 혼자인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고 손가락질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혼자가 아니라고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혼자인 것 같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알지 못하는 사람이 와서 돕습니다. 숨어있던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결국은 믿음의 싸움인 것이지요. 망하는 것 같으나 망하지 않고, 넘어지는 것 같으나 넘어지지 않고, 없어지는 것 같으나 없어지지 않고, 꿋꿋이 믿음의 사람들은 저 초대교회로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온 것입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으러 다닌다고 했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비밀의 방법을 갖고 계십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소망과 승리의 방법을 갖고 계십니다. 5절입니다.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지금도 택하심을 받아 남은 자가 있다고 하십니다. 이 남은 자는 무슨 뜻일까요? 구약시대로부터 이어져 온 남은 자 사상이 있다고 말씀드렸지요. 그처럼 이스라엘은 버림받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수천 년 동안 이스라엘은 전 세계에서 나그네로 살아왔고 히틀러에 의해 600만 명이 학살당했지만 신비스럽게도 이스라엘은 망하지 않고 살아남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입니다. 7절입니다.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아멘. 이스라엘이 구한 것은 얻지 못하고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게 되었다고 합니다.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다고 합니다. 참으로 이해하기 힘든 부분입니다. 구원을 구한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하고 구원을 받지 못하게 된 사람들은 도리어 받았습니다. 8절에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보여주어도 보지 못하고 들려주어도 듣지 못하고 마음을 닫고 열려고를 하지 않습니다. 12절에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아멘. 그들의 넘어짐으로 복음이 우리에게까지 왔다면 얼마든지 이스라엘도 충만함으로 채워질 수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의 소리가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날에도 이스라엘에 숨겨두신 의인 7,000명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전쟁을 막을 수 있는 사람, 전쟁을 멈출 수 있는 사람, 평화를 이룰 사람을 하나님께서 남겨주셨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혼자라고 느끼는 그 순간에도 의로움을 택하고 하나님을 택하고 진리를 택할 때에 하나님은 결코 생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우리를 도우시고 돕는 자를 보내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지요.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전쟁의 포화 소리가 멈추지 않는 전 세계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남은 자로서 사명을 가지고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우리 가정의 남은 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 사회의 남은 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 민족의 남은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